아, 아름다운 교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오늘 아, 이 주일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삶이 회복되고 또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힘을 얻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예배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케이입니까? 네, 됐습니까? 네. 됐습니다. 다시 교독하겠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다 같이. 너, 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말씀의 제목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 성경에서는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데 여러분, 염려하지 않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염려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진영이 나이를 살면 참 염려가 없어 보이고, 이준이 나이가 되면 이제 한두 가지씩 이준이가 염려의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목사님, 이렇게 하면 이거 어떡하죠? 어, 이 그래도 이준이는 사실은 여기 있는 어른들에 비해서는 염려와 근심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이 염려라는 것이 생겨지고 이 염려가 많아지고 어느 순간에 이 염려에 눌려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인생이 사실은 참 무거워지는 것을 우리 각자가 체험하며 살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봄이하고 우리 라연이도 벌써 이제 어, 이 인생의 무게감이 올 이제 시기가 됐습니다. 어, 라연아, 인생이 좀 무겁지? 아직 라연이는 괜찮아요. 라연이 괜찮은데 이제 봄이는 이제 좀 무겁기 시작해요. 봄이 이제 일 년 선배지만 봄이는 벌써 이제 인생이 좀 무게가 있는 것이 느껴져요. 어, 무겁더라고요. 그 무거워지면 무거운 만큼 염려의 무게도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염려하지 않을 수 없는, 어, 염려가 되는, 주변 상황을 보면 나라의 상황이나 이런 내 일상의 삶만 봐도 염려하지 않을 수 어떻게 있습니까? 이렇게 지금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심각한데 어떻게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할까요? 이 의미가 여러분 너무 중요합니다. 왜 그럼에 염려할 만하니까 염려하는데 왜 염려하지 말라고 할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 이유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십칠 절인데 우리 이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중에 누가 염려하라, 염려한다고 그 문제가 어떻게 되지 않는다? 해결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염려한다고 더 나아지지 않는다. 어? 우리는 가끔 착각을 해요. 어떤 착각을요? 고민하고 염려하면 그 문제가 해결된다고 스스로 가끔 우리가 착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나아지지 않기 때문이다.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없다. 나아지지 않는다. 근데 우린 나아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염려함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이 생기죠? 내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해요. 염려하면 나한테 내 생각만 어지럽고 내 머리만 안, 나, 어? 내 머리만 복잡하고 스트레스만 받을 것 같죠. 이 몸도 안 좋아져요. 염려는 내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해요. 더 놀라운 것은 염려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힘들게 해요. 그 염려는 다른 것으로, 나의 염려는 다른 모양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염려가 되는 거예요. 염려가 되면 어떻게 해요? 지적을 하기 시작해요. 염려가 되면 원망을 하게 되고, 염려가 되면 불평을 하게 되고. 염려가 안 될 수가 없어요. 이제 고삼인데, 어? 고삼인데, 어디 갔지? 어. 예배 시간에도 안 보, 염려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고삼인데, 이제 우리 아이가 중학교를 가는데, 우리 아이가 이제 어? 앞으로 어? 대학도 가야 되는데, 우리, 우리 아이가 나중에 잘 살아야 되는데, 이 염려가 안 올 수가 없어요. 염려가 오면 무엇을 하게 돼요? 지적을 하게 돼요. 지적을 해도 안 바뀌어요. 또 어, 남편한테 아내한테는 쉽게 지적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 보다는 지적하면 어, 되로 주고 말로 받을까 봐 무서워서 지적을 못해요. 지적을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원망을 해요. 원망을 하고 알게 모르게 불평을 하고. 사실은 이 염려는 욕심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려는 내가 보길 때는 건전한 것 같아요. 어, 내 자녀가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음. 내 자녀를 사랑해서 하는 건데. 하지만 염려는, 나의 염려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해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말씀대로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음, 아멘 하지만 이게 안 돼요. 염려하지 않으려면 한 가지가 있어야 돼요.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clears throat> 내 뜻대로 안 된다. 세상 사람들이 판단하는 기준은 또 다르지만 이 하나님이 채우시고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염려한다고 내 키를 한 자라도 자라게 할 수 있느냐? 염려로는 안 된다. 그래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 믿고 어떻게 해요? 그냥 맡기고 사는 거예요. 여태까지 내가 멀쩡하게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살아가는 거는 내가 여태까지 열심히 살아서 계산해서 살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태까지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길이죠.
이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부분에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염려는요, 사실 알고 보면 모든 것을 삼키는 블랙홀이에요. 사랑하고 염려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런데 이 비슷한 공통점이 있어요. 내가 어떤 한 사람을 너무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내가 어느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됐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일어나는 현상은 다른 여인들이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예전에는 고르고 골랐는데 한 사람을 푹 빠지고 사랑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눈에 안 들어와요. 이런 현상처럼 이 염려는 왜 모든 것을 삼키는 블랙홀이라고 하냐면, 염려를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지금 이 순간을 살 수가 없어요. 즉 무슨 말이냐면 이 미래에 대한 두려운 생각, 이것이 누구에게 염려가 될 수 있어요. 그걸 가지고 와서 묵상을 해요. 어떤 분들은 미래에 대한 생각보다는 과거에 대한 후회가 많은 분이 있어요. 이거를 늘상 묵상해요. 가지고 와서. 어떤 분은 과거나 미래보단 사람에 대한 원망이나 사람에 대한 바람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그 실족하는 마음이, 상대방에 대한 실족하는 마음이 이 염려로 계속 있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정말 지금 현재에 있는 상황에 대한 낙담, 이것이 염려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염려로 고민을 하다 보면 어떠한 일이 생기냐면, 사랑하면 다른 여인이 안 보는 것처럼 이 염려의 블랙홀에 빠지게 되면 옆에 이쁜 꽃이 있어도 꽃을 보고 감탄하지 못해요. 이렇게 좋은 공기를 주면서 숨 쉬면서 살아가는 이 환경 속에서도, 저 아름다운 산을 보면서도, 사람들을 보면서도 그것을 느끼고 누리질 못해요. 그래서 과거에 매여서 염려하고 미래에 매여서 염려하고 사람이나 환경에 대해서 염려하다 보니까 정작 내가 현재를 즐기면서 감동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현재의 삶을 놓치고 염려하고 근심으로 시간을 보내게 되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염려에 묶여서 인생을 그냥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그것을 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이 염려하는 삶, 그래서 염려로 인해서 염려, 이 욕심이라고도 이야기하지만 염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염려로 인해서 생각, 우리가 묵상하는 이 일로 인해서 정작 해야 될 일을 못하는 적도 있지 않습니까? 많은 것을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참 많은 것을 놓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염려가 많은 사람이거든요. 염려가 많은 사람. 목회자인데 염려가 많아요. 염려가 많아서 이 순간에 좋은 것들을 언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커버렸지? 그 순간순간에 더 사랑하고 함께할 수 있는 시간에 염려하고 고민하는 시간으로 내 삶을 채운 시간들이 너무도 많은 거예요. 저보다 조금 젊으신 우리 성도님들, 염려가 내가 이 순간들을 살아가는 것을, 이 순간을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살아가는 것을 놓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톨레라는 사람이 이 순간을 살아라라고 하는 그 책이 나는 이 순간을 허비할 수가 없다. 이 순간을 살아야 된다. 이 순간을 살려면 미래에 대한, 과거에 대한 여러 가지 염려와 고민들을 가지고 와서 내 생각을, 내 생각이 그 염려로 자리 잡게 할 수 없다. 여러분 어떠세요? 그 염려가 여러분들을 항상 묶어두고 여러분들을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 것을 염려로 인해서 여러분 붙잡혀 있지는 혹시 않으십니까? 성경은 이 예수님은 이 염려의 문제를 넘어서 그 다음 말씀을 하셔요. 그 다음 말씀은 뭐죠? 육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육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사실 우리가 도를 닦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마음의 수련으로 인해서 염려를 어느 정도 내려놓을 수도 있고 욕심을 내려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염려를 거의 안 하게 되는 경지까지 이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다음 말씀을 하셔요. 무엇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하신다?
그 외에 모든 것을 채우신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우셨고 모든 것을 채워가시고 모든 필요를 또 아셔요. 우리는 간혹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닌데요. 나는 사실 이게 더 필요한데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않았는데요. 난 여전히 부족한데요. 난 여전히 목마른데요. 그것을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욕심이라는 단어로 남겨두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생각보다 여러분들을 많이 채우셨고 많이 부으셨고 많이 함께 하셔요. 그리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하나님을 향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더 풍성하게 부어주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염려는 모든 것을 차단해요. 저 아름다운 자연도 차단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미술가가 작품을 그렸는데 그 작품을 그려서 누가 봐주기를 원해요. 근데 아무도 안 봐줘요. 그 마음이 어떨까요? 힘들겠죠. 우리 장모님이 음식을 맛있게 하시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걸 먹으니까 이제 좀 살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 가지 다른 방법으로 이 맛에 대해서 표현하지 않으면 어머님은 좀 힘들어 하셔요. 힘들어 하시다가 끝까지 제가 말을 안 하면 어머님이 어머님 스스로 자신을 칭찬하시기 시작해요. 내가 이것을 막, 막 얘기하셔요. 그런데 사실은 그래요. 노리쇠 밴드가 그냥 본인들 안에서 밴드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그냥 난 이거 치는 게 즐거워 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공연을 해서 이 공연 가운데 많은 분들이 와서 감동을 하고 많은 분들이 그것을 보고 행복한 마음을 느끼면 그것으로 뭐예요? 보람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열심히 그렸는데, 열심히 연주했는데, 열심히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을 사랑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모든 만물을 만드셨는데 감상을 안 해요. 보고 기뻐하질 않아요. 왜요? 염려가 다른 것을 볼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은 염려하지 말래요. 염려하지 말고 나를 믿고 따라오래요. 필요한 것은 내가 채운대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한번 염려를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무지개교회 성도님들 돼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맡기려면 무엇이 필요하냐면 믿음이라는 것이 필요한데, 이 맡기지 못하는 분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디 나와 있냐? 삼십 절입니다. 시작. 오늘 삼십 절 시작. 오늘 있다가 내 아궁 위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공중에 나는 새도 머리가 안 좋아서가 아니라 내일 일을 걱정을 안 하면서 산대요. 들에 핀 들풀도 알아서 잘 큰대요. 아궁이에 던져질 그 풀들도 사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크게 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신대요. 그런 아궁이에 던져질 풀들도 그런데 너희들을 내가 안 챙기겠느냐? 안 사랑하겠느냐? 너희의 삶을 안 채우겠느냐? 그러면서 끝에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항상 좋은 것으로 제공할 것을 믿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외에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태까지 설교를 하면서 이 설교를 해마다 하거든요. 사실은 이 말씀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해마다 연초마다 하는데 제가 연초마다 하면서 이것을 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번도 안 물어보셨어요. 아니 그러면 뭘 의, 나라를 구하고 의를 구하는 건 어떻게 하는 겁니까? 교회에 빠지지 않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까? 아니면 헌금을 더 많이 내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것은 무엇을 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것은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누리며 살고, 하나님 만드신 세상을 감동하면서 살고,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존귀 여기고 축복하면서 살고 하나님을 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 이것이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인 줄 압니다. 여러분, 아, 주님께서 채우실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기쁨으로 살아가는 무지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